네, 그렇게 배터리에 계속 스트레스를 주게 되면 이 폰같이 배터리가 이렇게 부풀 수가 있습니다. 이 폰 같은 경우에는 일체형 폰인데요. 이렇게 뚜껑이 벌어질 정도로 배터리가 부풀었습니다. 자, 보이시죠? 배터리가 지금 배가 불러서 이렇게 벌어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펀북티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스마트폰은 굉장히 많은 것을 하고 또한 가격도 고가입니다. 이것을 오래 쾌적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데 자주 휴대폰을 교체하다 보면 비용도 많이 들고 부담스러운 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휴대폰을 사용하면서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면 좀 더 오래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배경 화면이나 잠금 화면을 너무 밝게 설정하지 않는 겁니다. 너무 밝게 하게 되면은 배터리 소모가 빨리 되고 오래 사용하기가 힘듭니다. 네, 바탕화면은 되도록이면 너무 밝은 것보다는 어두운 것이 배터리 소모도 덜하고요. 휴대폰의 중요한 디스플레이도 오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보이는 한도 내에서 적당한 밝기로 조절하시고 쓰시게 되면은 좀 더 화면을 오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휴대폰에 충격을 주는 것입니다. 이게 나쁜 습관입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화가 난다고 휴대폰을 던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때는 휴대폰 안에 계속 충격이 되게 되면 어느 순간에 그 충격으로 인해서 휴대폰의 작동이 잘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큰 충격을 받게 되면 제일 중요한 메인보드도 망가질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여러 가지 본인의 추억들도 사진 같은 것도 그렇고 없어질 수가 있으니 휴대폰을 던지거나 충격을 주는 일을 삼가야 되겠습니다. 충격의 보호를 위해서 지갑 케이스라든지, 지갑 케이스가 싫은 분들은 네, 이런 범퍼 케이스, 젤리 케이스를 착용하시게 되면은 이 모서리에 충격이 가해지면 휴대폰이 잘 깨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케이스를 씌우고 사용하시게 되면은 여러 충격으로 인해서 망가지는 것을 조금이나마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네, 세 번째는요, 제때 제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해주는 겁니다. 간혹 시니어분들은 무서워서 못 만지시는데, 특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안 하셔가지고 여러 가지 앱을 사용할 때 원활하게 작동이 안 돼서 휴대폰이 고장나서 그런 줄 알고 교체하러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창을 내려보시고 위에 있는 설정 버튼을 누르시고요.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번째는 각종 앱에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겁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중요하지만 그와 더불어서 각종 앱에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됩니다. 네, 보통 앱이 수십 개에서 수백 개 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그 많은 앱들이 업그레이드가 제때 안 되게 되면 동작이 잘 되지 않아서 휴대폰이 고장난 줄 아시는데요. 자신이 쓰는 앱의 업그레이드를 그때그때마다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하나하나 하기에는 굉장히 귀찮은데요. 한 번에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오른쪽 위에 보시게 되면 본인의 계정이 있습니다. 터치하시고 들어가면은 제일 첫 번째 앱 및 기기 관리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시고 들어갑니다. 네, 두 번째 보시게 되면은 업데이트 있음이라고 나오고요. 업데이트 대기 중인 게 여기는 여덟 개 있다고 나옵니다. 자, 터치하고 보면은 이렇게 업데이트가 준비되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내가 필요한 것만 업데이트를 해도 되는데 위에 보시게 되면은 모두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게 되면은 한 번에 자동으로 대기하고 있는 앱들의 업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데이터가 무제한이 아니신 분들은 와이파이랑 연결한 다음에 저녁 시간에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을 때 이렇게 편하게 한 번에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수십 개, 수백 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번씩 해주게 되면은 좀 더 앱을 사용할 때 쾌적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는 충전기에 너무 오랫동안 휴대폰을 꼽아 놓지 않는 겁니다. 네, 요즘에 스마트폰들은 충전이 다 차게 되면 자동으로 전압을 차단하는 기능이 있는데, 되도록이면 충전이 백 퍼센트가 되면은요, 충전기에서 전원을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백 퍼센트에서 계속 껴놓게 되면은 충전이 떨어지게 되면 다시 또 충전을 하고 그렇게 계속해서 완충을 하기 때문에 배터리에 무리가 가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의 수명을 좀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배터리에 계속 스트레스를 주게 되면 이 폰같이 배터리가 이렇게 부풀 수가 있습니다. 이 폰 같은 경우에는 일체형 폰인데요. 이렇게 뚜껑이 벌어질 정도로 배터리가 부풀었습니다.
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배터리가 지금 배가 불러서 이렇게 벌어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배터리에 스트레스를 주지 않게 적당한 선에서 충전하시고 또 너무 방전되기 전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되면은 충전하시기 바랍니다. 네, 참고로 배터리가 너무 방전돼서 충전하게 되면 수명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완전 방전하는 것은요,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하시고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내려왔을 때 충전하시고 한 구십 퍼센트 넘어가면은 충전을 중단하시는 것이 배터리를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팁입니다. 네, 여섯 번째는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휴대폰을 껐다가 켜주시기 바랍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씩 껐다가 켜주게 되면은 사용하는데 좀 더 쾌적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끄는 방법은요, 길게 누르시고 다시 시작 버튼을 한번 눌러서 자동으로 껐다가 켜주시면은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한 거지만 이렇게 일주일에 한두 번씩 정리해 주시면은 휴대폰 사용이 좀 더 쾌적해집니다. 네, 일곱 번째는요, 광고를 통해서 필요 없는 앱을 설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사용하지 않는 앱들을 너무 많이 설치하게 되면은 그 앱으로 인해서 휴대폰도 느려지고요, 공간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필요 없는 앱, 내가 사용하지 않는 앱들은 정리하셔가지고 내 휴대폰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앱을 삭제하실 때에는 길게 누르시고 여기에 있는 X표 설치 삭제로 완전히 지워버리면 되고요. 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애초부터 필요 없는 앱은 설치하지 않는 겁니다. 네, 보통 앱을 설치할 때에는 플레이스토어에 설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앱을 설치할 때 만약에 이렇게 설치가 나오게 되면요, 이 설치 옆에 공간을 터치하시게 되면 이 앱에 대한 설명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보를 좀 보시고, 아, 이게 나한테 필요한 것이면 설치하시고요, 보니까 필요 없는 것이라고 하면은 설치를 하지 마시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의외로 휴대폰을 사용하다 보면은 이렇게 필요 없는 앱들을 본인이 설치한지도 모르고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한 번씩 점검하셔가지고 필요 없는 앱들은 삭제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덟 번째는요, 방수가 되는 폰들이 많은데 방수가 된다고 너무 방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물에 들어갔을 때 방수가 되는 폰들은 안전하지만은 이게 완벽하진 않습니다. 보통은 일 미터나 일 점 오 미터에서 삼십 분 내외가 방수가 되는 기준인데요. 오랫동안 물에서 사용하신다거나 담가놓고 사용하시게 되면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물에 들어갔다 나온 폰은 겉에가 금방 마릅니다. 그렇지만은 충전하는 요 단자 같은 경우에는 습기가 찬다든지 물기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모르고 충전을 하게 되면 전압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액정이 나간다든지 휴대폰이 고장날 확률이 많습니다. 부득이하게 물에 젖은 폰이라고 하면 충분히 밑에를 건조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충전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의외로 여기 단자 때문에 액정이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방수가 되는 폰도 주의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 아홉 번째는요, 배터리를 교체하는 겁니다. 요즘에 스마트폰들은 기능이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물론 최고급 폰하고는 차이가 나겠지만 보통 영상을 본다든지 카톡을 한다든지 그 정도 범위 내에서 휴대폰을 사용할 때에는 배터리로 인해서 수명이 짧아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배터리만 교체해도 오래 사용할 수 있는 폰들이 있습니다. 배터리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많이 충전과 방전을 하게 되면은 수명이 떨어지고 빨리 충전되고 빨리 방전되면서 점점 수명이 약해집니다. 이럴 때 다른 기능들은 괜찮은데 단지 배터리로 인해서 오래 사용 못한다고 하면은 배터리만 에이에스센터에서 교체하시면은 더 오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 가격은 십만 원 미만이기 때문에 내가 깨끗하게 잘 썼고 큰 이상이 없고 단지 배터리 때문에 오래 사용 못한다면 배터리만 교체해서 사용하시게 되면 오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빨리 스마트폰을 교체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와 반대로 하시게 되면은 짧게 쓰시고 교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물론 농담이고요. 오래 사용하셔가지고 귀중한 스마트폰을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기본적이고 간단한 관리만 잘 해주셔도 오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고 필요한 부분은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